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선왕조 역사상 가장 비극적이면서도 미스터리한 인물 사도세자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하지만 오늘 다룰 내용은 우리가 알던 사도세자의 이야기와는 조금 다릅니다. 혜경궁 홍씨가 남긴 한중록. 이 책은 사도세자의 비극을 전하는 가장 중요한 사료입니다. 하지만 이 책 속에는 단순한 비극 이상의 무언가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사도세자와 그의 이복 누이 화완옹주 사이의 지나치게 가까운 관계에 대한 암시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역사의 금기된 페이지를 넘겨보겠습니다. 궁궐 담장 너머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왜 혜경궁은 이토록 조심스럽게, 그러면서도 분명하게 이 이야기를 남겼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화완옹주가 누구인지 알아야 합니다. 화완옹주는 영조의 딸이자 사도세자의 이복 누이입니다. 어머니는 정빈 이씨로 궁녀 출신이었죠. 영조 19년 1743년에 태어났으니 사도세자보다 6살 아래였습니다. 화완옹주는 어린 시절부터 총명하고 의지가 강한 아이였다고 전해집니다. 영조의 총애를 받으며 자랐고 궁중 교육을 철저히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성격에는 한 가지 두드러진 특징이 있었습니다. 바로 극도의 질투심과 집착입니다. 화완옹주는 1760년 17세의 나이로 월성위 김한신과 혼인합니다. 하지만 이 결혼 생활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녀는 남편에게 극도로 질투심을 보였고 측실을 두는 것조차 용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는 당시 양반 가문에서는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죠. 더 흥미로운 것은 화완옹주가 궁궐 출입이 자유로웠다는 점입니다. 결혼 후에도 그녀는 자주 궁궐을 드나들었고 특히 동궁전, 즉 세자가 머무는 곳을 자주 방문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중록에는 화완옹주에 대한 묘사가 많이 등장합니다. 혜경궁 홍씨의 시선으로 본 화완옹주는 단순한 시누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마치 경쟁자, 아니 연적처럼 그려집니다. 혜경궁은 화완옹주를 못마땅해 했다고 직접 기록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한중록의 문제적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혜경궁 홍씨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세자께서 화완옹주와 함께 내관, 궁녀들과 잔치를 벌였다. 그날 밤 남녀가 뒤섞여 잠자리를 같이 했고 옹주와 세자는 한 방에 오래 머물렀다. 이 대목을 읽은 역사학자들은 오랫동안 고민에 빠졌습니다. 혜경궁은 왜 이런 기록을 남겼을까요? 그것도 자신의 남편과 시누이에 관한 이토록 충격적인 내용을 말입니다. 더욱 주목할 점은 혜경궁이 이 사건을 일회성으로 묘사하면서도 동시에 여러 번 있었다는 뉘앙스를 풍긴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지만 행간에서 이러한 일이 반복되었음을 암시합니다. 당시 궁중의 연회 문화를 생각해 봅시다. 일반적으로 왕실의 잔치는 엄격한 의례와 격식을 따랐습니다. 남녀가 함께 자리하더라도 철저히 분리되었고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사도세자의 연회는 달랐습니다. 한중록의 기록에 따르면 세자는 자주 내관, 궁녀들과 사사로운 잔치를 열었고 그 자리에는 종종 화완옹주가 함께했습니다. 이미 출가한 옹주가 세자의 사적인 자리에 이렇게 자주 참석했다는 것 자체가 이례적입니다. 혜경궁은 또 이렇게 기록합니다. 옹주는 세자의 방에 자주 들어가 오래 머물렀고 나는 그것이 못내 마음에 걸렸다. 이 문장에서 우리는 혜경궁의 심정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걱정이 아니라 질투와 의심 그리고 분노가 뒤섞인 감정이었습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궁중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한중록에는 이러한 내용이 등장합니다. 궁녀들 사이에서 수군거림이 있었고 내관들도 눈치를 보았다. 즉, 세자와 옹주의 관계는 궁중 사람들에게도 이상하게 보였다는 것입니다. 혜경궁이 이 기록을 남긴 시점은 중요합니다. 한중록은 사도세자 사후 수십 년이 지난 뒤에 쓰였습니다. 그녀는 충분한 시간을 두고 무엇을 쓰고 무엇을 쓰지 않을지 신중하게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이 이야기를 기록했습니다. 왜일까요? 혜경궁 홍씨와 화완옹주. 이 두 여인의 관계는 한중록 곳곳에서 긴장감으로 가득합니다.
혜경궁은 화완옹주를 묘사할 때 유독 감정이 실린 표현을 사용합니다. 옹주는 질투심이 심하여 내가 세자를 가까이 하는 것조차 싫어하는 듯 했다. 이 문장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시누이가 왜 형수가 오빠를 가까이 하는 것을 질투하겠습니까? 이것은 정상적인 가족 관계에서는 나타나지 않는 감정입니다. 혜경궁은 또한 화완옹주가 자신과 세자 사이를 이간질했다고 기록합니다. 옹주는 세자께 나에 대한 좋지 않은 말을 자주 전했고 세자의 마음을 돌리려 했다. 이것은 단순한 시누이와 형수의 갈등이 아닙니다. 마치 두 여인이 한 남자를 놓고 경쟁하는 구도처럼 보입니다. 화완옹주의 행동은 더욱 노골적이었습니다. 그녀는 혜경궁이 없는 사이에 세자의 처소를 자주 방문했고 세자와 단둘이 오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것이 발각될 때마다 혜경궁은 분노했지만 세자는 오히려 혜경궁을 나무랐다고 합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일화가 있습니다. 혜경궁이 화완옹주에게 이제 시집을 갔으니 자주 궁에 들지 말라고 부드럽게 권했을 때 화완옹주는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궁은 내 집이요, 세자는 내 오라버니시니 언제든 올 수 있어. 이 대답에서 우리는 화완옹주의 태도를 엿볼 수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이미 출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궁궐과 세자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했습니다. 더 나아가 혜경궁, 즉 정식 세자빈의 권위조차 인정하지 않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혜경궁은 한중록에서 화완옹주를 정적이라는 표현으로 묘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정적을 넘어 연적처럼 그려집니다. 이것은 의도적인 선택일 가능성이 큽니다. 혜경궁은 후대 독자들이 두 사람의 관계를 어떻게 해석할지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당시 궁중에서도 이러한 삼각관계는 공공연한 비밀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한 궁녀의 증언을 인용한 야사에 따르면 세자와 옹주가 한 방에 있을 때는 아무도 감히 들어가지 못했고 혜경궁마저도 문 밖에서 기다려야 했다고 합니다. 사도세자는 자주 사적인 잔치를 열었습니다. 한중록의 기록에 따르면 이러한 잔치는 정식 궁중 연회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격식이 없었고 남녀가 자유롭게 섞였으며 밤늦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혜경궁은 이러한 잔치에 초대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대신 화완옹주가 항상 참석했고 세자의 곁에 자리했다고 합니다. 참석자는 주로 세자가 신임하는 내관들과 젊은 궁녀들이었습니다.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이러한 잔치가 열릴 때마다 혜경궁이 배제되었다는 것입니다. 세자빈이 참석하지 않는 세자의 연회. 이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마치 혜경궁의 존재 자체를 지우려는 듯한 행동이었습니다. 한중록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어느 날 밤 세자의 처소에서 웃음소리와 악기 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들어가려 했으나 문이 잠겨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옹주가 궁을 나가는 것을 보았다. 이 기록은 많은 것을 암시합니다. 화완옹주는 밤을 궁궐에서 보냈고 그것도 세자의 처소 근처에서 말입니다. 이미 출가한 여성이 친정인 궁궐에서 하룻밤을 묵는 것은 가능한 일이지만 세자의 사적 연회에 참석한 뒤 밤을 보냈다는 것은 다른 의미를 지닙니다. 더욱이 혜경궁은 남녀가 뒤섞여 잠자리를 같이 했다고 명확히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사도세자와 화완옹주가 있었습니다. 당시 궁중 사람들의 증언을 모은 야사에 따르면 이러한 잔치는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매달 보름과 그믐 무렵이면 세자의 처소에서 연회가 열렸고 화완옹주는 거의 빠짐없이 참석했다고 합니다. 1762년 사도세자는 뒤주에 갇혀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합니다. 이후 화완옹주의 삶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놀랍게도 그녀의 집착은 사도세자의 아들, 즉 정조에게로 이어집니다. 정조가 왕위에 오른 후 화완옹주는 더욱 적극적으로 궁정일에 간섭하기 시작합니다. 정조실록에는 화완옹주가 왕에게 자주 상소를 올렸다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그 내용은 주로 인사 문제와 정책 방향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더 흥미로운 것은 화완옹주가 정조의 혼사와 후궁 간택에까지 개입했다는 점입니다. 그녀는 정조의 비빈 후보들에 대해 일일이 의견을 제시했고 때로는 노골적으로 반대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한 야사에 따르면 정조가 어느 후궁을 총애하자 화완옹주가 직접 궁에 들어와 항의했다고 합니다. 전하께서는 사도세자의 아드님이시니 저의 조카이십니다.
제가 어찌 조카의 처소를 돌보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했다고 하죠. 이 대목에서 우리는 화완옹주의 논리를 엿볼 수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고모의 입장에 놓으면서도 동시에 정조의 사생활에 깊이 관여할 권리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정상적인 고모와 조카의 관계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정조는 화완옹주의 이러한 행동에 대해 복잡한 감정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으로는 그녀를 존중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녀의 과도한 간섭을 부담스러워했습니다. 정조실록의 한 기록을 보면 정조가 신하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화완옹주는 내 고모이시지만 때로 그 마음을 헤아리기 어렵다. 이것은 정조조차도 화완옹주의 행동을 이해하기 힘들어했음을 보여줍니다. 혜경궁 홍씨는 한중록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옹주는 사도세자께 집착하더니 이제는 상감정조께도 같은 마음을 보이는 것 같다. 나는 이것이 매우 걱정스럽다. 이 문장은 매우 중요합니다. 혜경궁은 화완옹주의 행동 패턴이 사도세자 때와 동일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즉, 화완옹주의 집착은 특정 인물이 아니라 특정 지위에 대한 것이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사도세자와 화완옹주 사이에 부적절한 관계가 있었을까요? 이것은 역사적으로 명확히 증명하기 어려운 문제입니다. 하지만 몇 가지 정황 증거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째, 혜경궁 홍씨가 굳이 이러한 기록을 남긴 이유입니다. 한중록은 후대에 자신의 입장을 변호하기 위해 쓴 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에 대한 이러한 의혹을 기록했다는 것은 그것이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 실제로 있었던 일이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둘째, 당시 궁중의 분위기입니다. 사도세자의 정신 상태는 갈수록 불안정해졌고 그의 행동은 점점 더 예측 불가능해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통상적인 윤리나 규범이 지켜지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셋째, 화완옹주의 극단적인 질투심과 집착입니다. 만약 단순히 오빠와 누이의 관계였다면 혜경궁에 대한 그토록 강한 적대감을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화완옹주의 행동은 마치 연인을 빼앗긴 여인의 그것과 유사합니다. 넷째, 궁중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한중록에는 궁녀와 내관들이 눈치를 보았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만약 아무 일도 없었다면 왜 궁중 사람들이 그렇게 불편해했겠습니까? 물론 이 모든 것이 확실한 증거는 아닙니다. 다만 여러 정황을 종합해 볼 때 사도세자와 화완옹주 사이에는 분명 일반적인 남매 관계를 넘어서는 무언가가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조선시대에도 왕실 내부의 부적절한 관계에 대한 기록이 간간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철저히 숨겨졌고 공식 기록에 남는 경우는 극히 드물었습니다. 혜경궁이 이 이야기를 남긴 것은 그만큼 용기 있는 행동이었습니다. 어떤 역사학자들은 혜경궁이 사도세자를 더욱 비난하기 위해 이러한 이야기를 과장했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하지만 한중록의 다른 부분을 보면 혜경궁은 사도세자에 대해 여전히 애정과 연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녀가 단순히 비난하기 위해 이토록 충격적인 이야기를 지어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사도세자와 화완옹주 두 사람의 관계는 역사의 가장 어두운 그림자 속에 묻혀 있습니다. 우리는 단편적인 기록과 정황 증거를 통해 그 진실에 조금씩 다가갈 수 있을 뿐입니다. 혜경궁 홍씨가 한중록에 이 이야기를 남긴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아마도 그녀는 후세의 진실을 알리고 싶었을 것입니다. 비록 완전히 드러낼 수는 없었지만 적어도 힌트는 남겨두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화완옹주는 1808년 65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합니다. 그녀의 삶은 시작부터 끝까지 궁궐과 떨어질 수 없었습니다. 결혼 후에도 사도세자가 죽은 후에도 그녀는 끊임없이 궁궐을 드나들었고 왕실 일에 간섭했습니다. 어쩌면 화완옹주에게 궁궐은 단순한 친정집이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곳은 그녀가 가장 사랑했던 사람, 사도세자와의 추억이 깃든 곳이었고 그 추억을 놓을 수 없었던 것인지도 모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왕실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욕망과 갈등, 그리고 금기를 넘어선 사랑의 가능성에 대해서 말입니다. 역사는 때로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진실을 담고 있습니다. 사도세자와 화완옹주의 관계도 그러한 진실 중 하나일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판단할 수 없습니다.
다만 역사의 한 페이지로 기억하고 그 속에서 인간의 복잡한 심리와 욕망을 이해하려 노력할 뿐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흥미로웠기를 바랍니다. 한중록에는 이외에도 많은 비밀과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조선 왕조의 비밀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